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로팅 현상과 풀업, 풀다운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로팅 현상에 대해 살펴보면 플로팅 현상이 발생하지 않을 때는 버튼을 누를 때에만 LED의 불빛이 켜지고 그렇지 않을 때에는 LED의 불빛이 꺼집니다. 하지만 강제로 플로팅 현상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하면 지금처럼 푸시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근처에 뭔가 전기가 흐를 수 있는 자기장이나 그런 영향에 따라서 LED의 불빛이 자동으로 켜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하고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Floating이라는 의미가 뜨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바다에서 파도의 물결이 출렁이듯이 가만히 있지 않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상황을 반복합니다. 즉 디지털 신호도 high 신호나 low 신호에 일정하게 있지 않고 어떨 때는 high 신호, 어떨 때는 low 신호, 이렇게 불규칙한 그런 값을 받아들일 때 그런 현상을 플로팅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플로팅 현상을 제거하는 방법이 풀다운 저항 또는 풀업 저항을 사용하는 건데요. 간단하게 풀다운 저항 같은 경우에는 저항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를 먼저 보시면 명확합니다. 지금 보면 저항이 여기 연결되어 있죠. 이 부분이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으면 한쪽 단자가 이 저항을 풀다운 저항이라고 합니다. 저항은 동일하지만 이름을 붙여주는 거죠. 왜냐하면 저항이 어디에 연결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기본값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즉 버튼에 지금 5V와 한쪽은 그라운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한쪽은 그라운드, 한쪽은 5V. 그리고 그 사이에서 디지털 입력값을 받아들이죠. 2번 핀에서. 그런데 만약에 2번 핀을 여기에다가 연결을 안 하고요. 다른 데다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위에다가 연결하면, 이쪽 라인에다가 연결하면 항상 5V를 읽어 드릴 겁니다. 푸시 버튼을 누르거나 떼는 거에 상관없이 항상 5V의 값을 읽어 드리는 거죠. 만약에 이쪽 라인에다 연결하면 푸시 버튼을 누르는 거와 상관없이 항상 0V, low 신호만 읽어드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버튼을 누를 때와 누르지 않을 때를 구분하려면 신호를 high 신호에 둘지 low 신호에 둘지 결정을 해야 되겠죠. 흔들리지 않고 일정한 값을 유지한 상태에서 버튼을 누를 때 다른 상태로 변환해야지 우리가 아, 버튼이 눌렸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ull down 저항은 버튼을 누르기 전에는 항상 low 신호, 그러니까 0V의 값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누를 때에는 high 신호를 읽게 됩니다. 반면에 pull up 저항은 기본 상태가 high 신호죠. 즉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저항이 5V에 연결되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항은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라운드에 연결해도 되지만 전원 쪽에 연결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전원 쪽에 연결하면 그때는 기본값이 high 신호가 되죠. 한번 실습을 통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틴커캐드 편집 화면으로 이동해서 아두이노와 breadboard, 그다음에 LED, 저항은 220ohm이죠. 그리고 푸시 버튼을 회전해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를 연결하고요. 5V는 플러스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LED의 cathode는 그라운드에 연결하고 anode는 8번 핀에서 신호를 제어하고 푸시 버튼에 연결할 저항은 10kΩ이죠. 그리고 전원과 그라운드를 연결한 상태에서 그 가운데 있는 값을 2번 핀으로 읽어드리는 회로가 푸시 버튼으로 LED를 제어하는 회로였죠. 이 상태가 지금 pull down 저항입니다. Pull이라는 의미가 당기다라는 의미죠. 근데 pull down은 아래쪽으로 당겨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아래는 전압을 기준으로 아래는 그라운드가 됩니다. 즉 0V죠. 0V로 당기니까 처음에는 0V의 값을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면 5V의 값을 갖는 거죠. 즉 high 신호를 갖는 겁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저항이 pull down 저항이고요. 이때 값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값을 읽게 되는 건지 코드도 텍스트로 변경을 하고 핀 모드로 8번 핀을 출력으로, 2번 핀을 입력으로, 그리고 값을 읽기 위해서 value라는 정수형 변수에다가 digital read 함수로 2번 핀에 있는 값을 읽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출력하기 위해서 serial 모니터로 setup 함수에다가 serial.begin이라는 함수로 초기화를 했죠. 9600 비트로 전송하겠다는 의미고요. 이 값을 먼저 출력하고 println 함수를 이용해서 value 값을 출력하겠습니다. 그리고 value 값이 equal 2개로 high면 digital write 함수로 8번 핀을 high 신호를 보내고요. 그렇지 않고 low이면 digital write 함수로 low 신호를 전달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둡니다. 그러면 어떤 값이 출력이 될 때 그 값에 따라서 LED가 켜지고 꺼지는지를 볼 수가 있죠. serial 모니터를 열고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0이죠. 0은 0V 또는 low 신호와 같습니다. 그때는 LED가 켜지지가 않고 푸시 버튼을 누르면 1의 값으로 바뀌었죠. 바뀌고 LED가 켜졌습니다. 이렇게 푸시 버튼을 떼거나 누를 때에는 이 디지털 2번 핀, 2번 핀으로 들어온 신호를 읽는 겁니다. 근데 이 값도 전압이기 때문에 전압은 항상 두 개의 점 사이의 전압 차를 가지고 비교를 하죠. 그렇게 되면 아두이노 보드 내부를 우리가 볼 수는 없지만 이 상태로 비교를 해보면 처음에 버튼을 누르지 않을 때는 터미널 1A와 터미널 2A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2번 핀에서 읽어드릴 수 있는 값은 현재 저항을 통해서 그라운드에 연결된, 즉 0V의 값을 읽게 되는 거죠. 그런데 버튼을 누르면 5V에서 이 0V로 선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는 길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길 사이에서 값을 측정하기 때문에 5V를 지금 현재 측정한 거죠. 눌렀을 때 1이라는 값은. 그렇다는 얘기는 이쪽에서 이 반대쪽에는 그라운드가 연결되어 있다는 그런 의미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라운드와 지금 현재 5V가 흐를 때 전압과 그 차이가 5V라는 거죠. 그래서 전압은 항상 한쪽만 가지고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디지털 핀을 이쪽이 아닌 이런 곳에다가 연결하는 거죠.
의미 없는 곳에다가. 그럼 이거는 이런 게 바로 플로팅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한쪽은 지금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을 거예요. 아두이노 내부에서는. 근데 다른 한쪽은 이거는 0V도 아니고 5V도 아닌 그냥 허공에 떠 있는 값이죠. 그래서 이런 것을 플로팅 현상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저항을 써서 평상시에 값을 0V로 만들어주는 그런 것을 풀다운 저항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는 그라운드 0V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에다가 연결하게 되면 버튼을 누르는 거와 상관없이 항상 high 신호죠. 1값. 한번 볼까요? 이때 실행을 하면 버튼을 누르는 거와 상관없이 항상 1의 값을 측정합니다. 왜냐하면 디지털 2번 핀 아두이노 안쪽에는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른 한쪽이 지금 5V에 연결되어 있죠. breadboard에 5V를 거쳐서 아두이노에 5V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압차가 5V라서 이렇게 high 신호 1값이 출력이 됩니다. 반대로 제가 디지털 2번 핀을 이쪽에다가 연결하면 이때는 버튼 누르는 거에 상관없이 항상 0의 값을 갖죠. 실행을 해보면 0이고 버튼을 눌러도 0의 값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핀을 연결할 수 있는 위치는 여기밖에 없죠. 버튼과 저항 사이. 그러면 이 값을 풀업 저항으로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풀업 저항은 저항에 연결되는 단자가 그라운드가 아니라 전원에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는 방식은 이렇게 선을 연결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요. 아니면 기존에 있는 상태에서 이 위치만 바꿔도 됩니다. 전원이 아닌 그라운드 이쪽을 이렇게 하면 전원과 그라운드로 전류가 흐르고요. 그 사이에 디지털 입력핀을 연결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저항이 전원 쪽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먼저 그라운드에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전원 쪽에 연결되어 있으면 이것을 풀업 저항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때 상태를 한번 볼까요? 코드로 실행을 해보면 이때는 기본값이 high 신호가 됩니다. 1의 값이 되죠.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0의 값이 됩니다. 풀다운 저항을 썼을 때랑은 전혀 반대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값이 1, 그러니까 pull up이니까 5V로 끌어당겨라 그런 의미입니다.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때는 기본값이 5V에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그때 0V가 되는 그런 현상을 만드는 저항이 풀업 저항. 즉 풀다운 저항과 풀업 저항은 전혀 상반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떨 때 풀업 저항을 쓰고 어떨 때 풀다운 저항을 쓸까요? 일반적으로 버튼을 누를 때 동작하는 게 일반적이죠. 어떤 장치가 버튼을 누르면 동작하죠. 하지만 풀업 저항은 평상시에는 켜져 있다가 버튼을 누르면 꺼지는 그런 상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두이노에서는 이런 리셋 버튼이 있죠. 리셋 버튼. 평상시에는 켜져 있다가 이 리셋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차단되고 다시 리셋 버튼에 손을 떼면 전원이 공급됩니다. 그래서 리셋 버튼이나 아니면 이머전시 버튼, 공장에 장치가 동작하고 있다가 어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차단해서 위험으로부터 예방을 할 수가 있죠. 그럴 때는 풀업 저항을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슬라이드 스위치로 LED를 제어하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